방전 후 보험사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온다. 딱 1분 투자, 걸리버만 연결하면 시동 스타트. 남녀노소 누구나 딱 1분이면 걸리는 손쉬운 사용. 블랙박스 전조등이 켜져 잦은 방전으로 고생했던 분도, 차량 배터리가 오래돼 사계절 방전이 잦은 분, 캠핑, 낚시, 스키 등 멀리 놀러가 방전, 보험회사 부르면 몇 시간? 걸리버로 1분 만에 해결. 영업용 오토바이를 수십 대 돌리는 업자, 방전이 염려되는 학원, 집차 운행하는 분들, 깊은 산속이나 오지에서 방전 염려됐던 분, 시골 트랙터 농기구 방전으로 비용 낭비했던 분도 손쉽게 시동 오케이. 뿐만 아닙니다. 시동 거는 건 기본, 평상시 후레쉬로 30시간 연속 논스톱 사용, 노트북, 휴대폰 배터리로도 활용 오케이. 평소에도 너무나 쓸모많은 걸리버. 가솔린, 디젤, LPG, 12V라면 배기량이 상관없이 승용차, 승합차, 택시, 트랙터, 오토바이, 1.5톤 트럭, 어떤 차량이든 오케이. 걸면 걸리는 초특급 방전 해결사 걸리버 카스타터. 봄, 인적 드문 곳에서 방전. 이젠 걸면 걸리니까 기다리느라 고생하는 일 끝. 여름, 밤새 도는 블랙박스 때문에 휴가지에서 방전. 걸면 걸리니까 아무 염려 없이 이동 오케이. 가을, 성묘 갔다 산꼭대기에서 시동 안 걸린다. 걸리버 단 하나로 완벽 해결. 겨울, 출근 시간 보험사 기다리다 지각. 내가 혼자서도 단 1분이면 시동 오케이.
와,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와, 진짜 쉬워요. 이제 방전되면 전화하고 기다릴 필요가 없겠어요.
오디오에 블랙박스, 전력 소비가 심해 잦은 방전, 장기 출장 갔다 오니 방전, 걱정 없이 걸리버 단 하나로 시동 오케이. 여성들도 시골 어르신도 기계치인 분도 누구나 아주 아주 쉽게 사용하는 걸리버.
농한기 동안 방치되다 보니까 시동이 안 걸리는 날이 많아서 사람 부르느라 돈이 많이 들었죠. 이젠 걸리버 덕에 아무 걱정 없습니다.
단 한 번 충전 후 무려 6개월 이상 차에 둬도 시동 오케이. 잔량 표시 등으로 배터리 확인도 쉽게. 혹한기 영하 20도에서 뜨거운 60도의 고온까지 견디는 놀라움.
외진 곳에서 보험차 부르면 한도 끝도 없이 기다려야 되는데 이젠 그럴 일이 없네요.
진짜 편합니다.
시간별로 아이들 태우고 돌아야 하는데 자동차가 방전이 되면 학부모님들한테 정말 난리가 나요. 이제 걸리버 덕분에 정말 안심이에요.
잠깐! 수입산 저가형 인증도 없고 배상 책임도 나 몰라라. 이젠 꼭꼭꼭 확인 필수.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KC 인증, C 인증 획득의 걸리버. 한화손해보험 1억도 3억도 아닌 5억 배상 책임 보험 가입. 걸리버 카스타터 기적의 가격 18만 9천원, 한 달 37,800원, 무이자 5개월의 혜택. 잠깐 써보시고 시동이 안 걸린다면, 효과가 없다면 책임 반품. 차가 있다면, 오토바이가 있다면 누구나 필수품. 걸리버 카스타터 빨리 주문하세요. 첫째, 딱 1분 초스피드 시동. 방전 후 보험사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온다. 딱 1분 투자. 걸리버만 연결하면 시동 스타트.
출근하다가 방전되면 보험사 연락하고 기다리느라 힘들었는데 이제 걸리버로 1분이면 해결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둘째, 어떤 차량이든 걱정 없이 오케이. 가솔린, 디젤, LPG, 12V라면 배기량이 상관없이 승용차, 승합차, 택시, 트랙터, 오토바이 어떤 차량이든 오케이.
아니, 빨리 배달하러 나가야 되는데 그 방전돼서 문제 생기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걸리버 덕분에 돈 번 기분이에요.
셋째, 평상시 활용. 시동 거는 건 기본. 평상시 후레쉬로 30시간 연속 논스톱 사용. 노트북, 휴대폰 배터리로도 활용 오케이. 평소에도 너무나 쓸모많은 걸리버.
캠핑 와서 방전되면 보험회사 기다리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더라고요. 걸리버 덕에 손쉽게 시동 걸 수 있어서 좋고요. 굉장히 대용량이라서 노트북 충전기로도 쓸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laughs>
걸리버 카스타터 기적의 가격 18만 9천원, 한 달 37,800원, 무이자 5개월의 혜택. 잠깐 써보시고 시동이 안 걸린다면, 효과가 없다면 책임 반품. 차가 있다면, 오토바이가 있다면 누구나 필수품. 걸리버 카스타터 빨리 주문하세요. 방전 후 보험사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온다. 딱 1분 투자. 걸리버만 연결하면 시동 스타트.
남녀노소 누구나 딱 1분이면 걸리는 손쉬운 사용. 블랙박스 전조등이 켜져 잦은 방전으로 고생했던 분도, 차량 배터리가 오래돼 사계절 방전이 잦은 분, 캠핑, 낚시, 스키 등 멀리 놀러가 방전, 보험회사 부르면 몇 시간? 걸리버로 1분 만에 해결. 영업용 오토바이를 수십 대 돌리는 업자, 방전이 염려되는 학원, 집차 운행하는 분들, 깊은 산속이나 오지에서 방전 염려됐던 분, 시골 트랙터 농기구 방전으로 비용 낭비했던 분도 손쉽게 시동 오케이! 뿐만 아닙니다. 시동 거는 건 기본, 평상시 후레쉬로 30시간 연속 논스톱 사용, 노트북, 휴대폰 배터리로도 활용 오케이! 평소에도 너무나 쓸모많은 걸리버. 가솔린, 디젤, LPG, 12V라면 배기량이 상관없이 승용차, 승합차, 택시, 트랙터, 오토바이, 1.5톤 트럭, 어떤 차량이든 오케이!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KC 인증, CE 인증 획득의 걸리버. 한화손해보험 1억도 3억도 아닌 5억 배상책임 보험 가입. 걸리버 카스타터 기적의 가격 18만 9천원, 한 달 37,800원, 무이자 5개월의 혜택. 잠깐 써보시고 시동이 안 걸린다면, 효과가 없다면 책임 반품. 차가 있다면, 오토바이가 있다면 누구나 필수품. 빨리 주문하세요.